시편 팔십구 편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Grace Period, Grace Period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주님을 나의 아버지로, 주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주님을 나의 반석으로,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부르는 성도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또 신실하게 지키시면서 그 신실한 성도들에게 축복을 하십니다. 어떤 축복을 하실까요? 으뜸이 되게 하십니다. 으뜸이 되게 하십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내가 그를 장자로 삼고, 장자로 삼는다는 거예요. 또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겠다. 가장 뛰어난, 가장 뛰어난 왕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리더로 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당시에 최고의 왕으로 삼으셨죠. 주변 민족을 정복하고 강성한 나라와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서 평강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윗을 풍성하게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그 약속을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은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인자하심으로 그 영원한 약속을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 하신 약속도 신실하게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축복이 흘러가는 거죠. 우리가 두 번째 세대 축복의 강같이라고 말하잖아요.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머물지 않고 흘러보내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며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후손들도 언약의 백성이 되고 왕들의 통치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영구하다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날과 같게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적인 표현이죠. 하늘의 날, 하늘의 날이 제한이 있습니까? 영원하죠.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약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지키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의 후손이 내 법을 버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무시해버리고 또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행하지 않는 것도 언약을 지키지 않는 거죠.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채찍과 또 회초리로 그들을 징벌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이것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법, 규례, 율례, 계명이 있습니다. 아, 계명은 쉽죠. 십계명 생각하시면 돼요. 딱 한 문장이에요. 십계명 거의 한 문장 아닙니까? 명령이에요. 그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계명들입니다. 또 우리의 경건한 삶을 위해서 지켜야 될 규례들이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꾸준히 드리고 기도하고 이웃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이런 규례들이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규례들이 있고 우리의 마음의 삶을 정결하게 하는 율례들도 있는 거예요. 법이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법을 잘 지키는 이유가 뭡니까? 그 법을 잘 지키는 것을 통해서 사이에 조화가 있고 평화가 있는 거죠. 질서가 있는 거죠. 근데 그 법을 어기게 되면은 오히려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법에는 처벌이 당연히 있습니다. 예, 세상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헌법이 있고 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규례가 있죠. 그리고 대통령도 명하는 여러 가지 행정명령들이 있어요. 대통령령이라든지 다 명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만드는 조례들이 있죠. 이것도 규범이에요. 이런 다양한 법들이 세상에도 있듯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다양한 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폐기하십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 언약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불순종의 죄를 짓더라도 지키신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지키시되 그 불순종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법에 처벌이 있듯이 벌을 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찍과 회초리로 처벌을 내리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언약을 폐기하지는 않고요. 그것을 지키시되 회초리와 채찍을 통해서 그 법을 지키도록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그렇습니다. 언약의 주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다윗과 다윗의 후손들이죠. 대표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이 다 지켜야 되는 언약 백성의 모습입니다. 이 언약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들에게 뭐가 있습니까? 으뜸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복이 계속해서 흘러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언약을 파기하지는 않지만 회초리와 채찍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다스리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영구한 것을 이 시편 저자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 확실한 증인으로, 확실한 증인으로 하늘의 해와 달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늘의 해와 달이 증인이라는 거죠. 언약에는 증인이 필요한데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필요한데 사람이 아니라 해와 달이라는 거예요. 자연 만물이 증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다윗의 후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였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켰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셨죠. 오히려 채찍과 회초리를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의 언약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변 민족이나 강대국의 회초리를 통해서 강하게 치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들에게 인자를 베푸시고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와서 교통 법규 위반을 했습니다. 음, 처음 왔으니까 물론 시험도 봤지만 의외의 장소에서 제가 딱지를 뗐습니다. 음, school zone, school zone 있지 않, school zone 있지 않습니까? 스쿨 존에서 속도 위반으로 <laughs> 걸렸어요. 내가 평상시 갈 때는 거기가 스쿨 존인 줄 잘 몰랐어요. 사십오 마일이었거든요. 사십오 마일인데 그날따라 오후 시간인데 가는데 차량들이 갑자기 그 도로 사 차로인데 차량들이 너무 막히는 거예요. 일 차로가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로로 쫙 진입해가지고 슉 갔죠. 그 앞에 누가 이렇게 계신 줄 아세요? 네, 경찰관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경찰관이 계셔서 경찰관이 오래요. 그래서 나는 빨리 지나가라 하는 줄 알고 <laughs> 막 가려고 했더니 잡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스쿨 존인지 모르냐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스쿨 존에서는 속도가 이십오 마일이다라고 가르쳐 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걸렸어요. 그래서 나는 온 지 얼마 안 됐고 내가 스쿨 존인지도 보지 못했다. 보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다. 그래서 좀 봐주라 그랬더니 안 된대요. 딱지를 떼가지고 너 의의가 있으면 법원에 가래요. <laughs> 코트에 가래요. 그래서 진짜 겁도 모르고 코트에 갔습니다. <laughs> 갔더니 다행히도 판사를 만나기 전에 변호사를, 거기서는 콜로라도는 변호사를 먼저 만나게 해줘요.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사정으로 이게 법규를 어겼다 그랬더니 벌점이 그 당시에 이 점이었거든요. 이 점을 감해주더라고요. 벌칙금만 내라는 거예요. 근데 벌칙금은 또 감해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첫 경험을 그렇게 했습니다. 이 교통 위반을 딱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스쿨 존에서는 한 번도 티켓을 끊은 적이 없어요. 그냥 잘 지키고 있어요. 한 번 호되게 <laughs> 당하고 나니까 스쿨 존에서 속도를 줄여야 된다는 거, 그것을 확실하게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벌을 받거나 채찍에 맞게 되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알게 돼요. 그리고 몰랐던 것을 배우게 되는 것도, 뭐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요, 그 말씀 속에서 내가 한번 혼나야 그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 말씀을 지켜야 되는 교훈이 되고요, 또 그 말씀을 기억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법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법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요, 질서를 만들고 평화를 주고 안전을 주는 거죠. 내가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이 나를 지키는, 내 생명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도 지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징벌을 받아도요, 채찍에 맞아도요, 잘 잊어버려요. 잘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들으면서 상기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인생의 쓴맛을 좀 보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나를 장자와 같이 뛰어난 사람으로 세우시기보다는 회초리를 통해서 인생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뉴욕시에 살았을 때는 삼십오 마일이었습니다. 평균적으로요. 뭐 사십 마일 달려도 교통법규에 큰 위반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십오 마일입니다. 가서 뉴욕시에서 운전하려고 하면 답답해요. 진짜 답답해요. 이십오 마일을 달려야 되는데 안 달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옛날에는 경찰관이 부르면 이십오 마일, 삼십 마일, 삼십오 마일 위반해도요, 경찰관은 어떻습니까? 그냥 잡고 싶으면 잡고 안 잡고 싶으면 안 잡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넘어갈 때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모든 길거리마다 뭐가 있습니까? 카메라가 있어요. 뉴욕시 운전하시면 조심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는 그냥 그대로 다 잡습니다. 그냥 위반하는 차량들 다 잡아버려요. 경찰관은요, 유두리가 있어요. 소위 말해서 봐주기도 하고 지나가기도 하고 경찰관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확실히 잡아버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눈에는 안 걸릴 사람 누가 있을까요? 저는 카메라보다 더 무서운 눈이 하나님의 시선이죠. 하나님의 눈이죠. 하나님의 눈에는 안 걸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위반하고 있을걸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있는 언약 백성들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요, 큰 채찍이라든가 회초리에 맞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많이 처음에 경험하죠. 차량 등록도 이 년에 한 번씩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년에 한 번씩 하도록 일 차, 이 차 notice가 오죠. 근데 그것을 잘 모르고 무시하고 넘어갔습니다. 등록 날짜를 벗어났어요. 벗어나서 한 십오 일 정도 지난 상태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서야 알았어요. 미국에도요, grace period라고 있더라고요. Due date까지 해야 되는데 하지 않으면 벌칙금이 원래 주어지잖아요. 근데 벌칙금 없이 차량 등록할 수 있는 기간을 grace period라고 말하더라고요. 벌은 없는데 빨리 하라는 거예요. 그 위에 지나가면 벌금을 더 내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 이 시간이 grace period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죠. 허물이 있고 매를 맞아야 될 때가 있어요. 지금 은혜를 줄 테니까 고쳐봐라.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은혜를 베푸실 때, 하나님께서 채찍을 들되 때리지 않고 기다리실 때, 이때 우리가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안에서 살겠다라고, 언약의 백성으로 살겠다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지키며 살겠다라고 결단할 때 회초리가 아니라 우리를 세워서 으뜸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경찰관을 무서워합니다. 우리가 법을 위반한 것에 처벌을 내리는 처벌자로 두려워합니다. 심지어는 카메라도 무서워합니다. 혹시 여기에 카메라가 있나? 우리가 아무리 운전을 안전하게 잘해도 가끔은 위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에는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채찍과 회초리로 시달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으로 성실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은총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때일수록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주를 가까이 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며 은혜 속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이 은혜 속에서 다시 한번 주님의 기뻐하시고 주께서 쓰시기를 기뻐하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